어, 오늘은 경제지표 몇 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질문사항에 답변을 드릴 건데, 일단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어, 전, 그러니까 오월 대비 유월 달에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 유월 대비 칠월 달에 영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어, 굉장히 긍정적인 겁니다. 경제 수요가 어, 위축을 멈추고 확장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패턴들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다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라고 해서 이제 그, 그 이 가격 변동성이 큰 뭐 식품이나 혹은 에너지를 제외하고 나도, 어, 제외한 것은 그걸 빼도 이제 어, 유월에 오월 대비 영 점 이, 그 다음에 이제 유월에 오월 대비, 유월 대비 칠월에 지금 영 점 육 정도 올랐기 때문에 수요 위축에 대한 부분은 일정 부분 해소가 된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또 꼭 긍정적인 건 아니에요. 정책자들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이러면 주사에 대해, 그러니까 우리 링거를 센 거를 맞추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면 약간 주식시장이 부정적이 꼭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유럽 씨디씨 데이터인데 유럽에 계속 그 경, 그러니까 확장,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있고 주 핵심 요인은 스페인 쪽입니다. 이거는 그 월드미터 데이터인데 스페인 쪽이 주 핵심자고 뉴스 보도에 이제 독일하고 이탈리아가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씨디씨 데이터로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긴 한데 존스 홉킨스 데이터를 보면 칠 점 사 퍼센트대에서 멈춰졌어요. 내려가는 속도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내려가, 이, 이 지역에서 빠른 속도로 내려가다가 지금 약간 둔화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확진자 수, 그러니까 이 진단자 수가 적어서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는 패턴하고 이, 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향후의 추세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 최근에 그 모터, 모터사이클 된 축제가 이제 그 팬데믹 이후 가장 큰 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 어, 뉴스 보도가 나온 걸 보여드렸죠, 어제. 그리고 그 마스크를 대부분 안 쓰고 있었던 것도 보여드렸고, 또 이제 초등학생이 개학을 해야 된다는 문제점이 또 봉착했는데 최근 거의 구십 퍼센트가 최근 만들어진 확진자라고 또 나, 나왔거든요, 보도가. 그래서, 어, 그런 보도를 자꾸 보는 이유는 왜 보냐면 이 확진자가 둔화되는 패턴이 빨리 만들어질 수 있겠느냐에 대한 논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게 결과적으로 경제를 빨리 살아나는데 그 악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계속 일어나면 또 뜬금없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이렇게 그 확진자가 그런 패턴을 거칠 거기 때문에 경제는 지금 안 좋은 패턴인 거거든요. 그런 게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생각해 보려고 저희가 뉴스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그룹 포커스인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관련된 질문이 있으셔서 이천육백, 삼천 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천육백, 삼천 갈지도 모릅니다. 그건 저도 몰라요. 하지만, 어, 언제 갈 것이냐, 단번에 갈 것이냐 이런 부분이 논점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지디피 대비 시가총액인데 그게 이제 칠십칠 점 육이 배 정도까지 올라오는데 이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글로벌, 그러니까 팬데믹 사건 발생하기 전에 칠십 대에서 육십 대 후반에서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근데 이게 칠십칠까지 올라왔으니까 단번에 십 퍼센트 확 올라왔거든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지금 오히려 경제 상황도 안 좋아요. 마스크 더 팔아서 그때부터 훨씬 더 높, 많이 팔아가지고 뭐 전기 배터리 좀 더, 좀 더 팔거나 앞으로 팔 가능성이 높아서 당장 지금은 그때보다 지디피가 낮은 수준이거든요. 줄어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기보다 훨씬 더 십 퍼센트 많은 수준의 배수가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단기적으로 비싸졌다는 뜻이죠.
피비알 배수가 계속 내려와서 이때 일 퍼센트대 일 대 정도 있는데, 이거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 이게 피비알 배수가 계속 내려왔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비피에스가 순자산인데 우리가 자산만 있다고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자산이 뭔가 이익을 창출해 줘야 되죠. 그래서 비피에스가 내려왔다는 것만으로도 가치가 싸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의미가 없고, 비피에스가 퍼배수가 같이 밑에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퍼배수를 놓고 보면 잘 보시면 이게 퍼에 코스피의 계열의 퍼배수의 월간인데 잘 보시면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칠월 말 기준으로 이십육 배까지 올라옵니다. 일반적으로 십오 배가 정상, 십 배 싸다, 이십 배 비싸다 정도를 얘기하고 있는데 훨씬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어요. 이게 이십육 배인데 이십육 배가 아니고요. 이걸 일간으로 보면 일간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느냐? 지금 코스피가 이십팔 배까지 올라와 있고요. 주, 대형주는 이십육 배, 중형주는 거의 삼십 배가 이십구 점 칠사 배까지 올라왔어요. 엄청나게 비싼 수준에 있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은 이제는 결코 싸지 않아요. 어, 그래서 향후에 계속 올라갈 수 있겠느냐에 대한 논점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건 두 가지겠죠. 지금처럼 일어나는 과, 어, 신용폐자, 유동성의 광기가 얹혀진 행태가 계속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그리고 그거를 떠받쳐줄 수 있는 경제 시스템이 빠른 속도로 올라와 줄 수 있겠느냐야 두 가지일 건데, 그 전에 우리나라 국가부도는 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우리나라 국가부도 안 납니다, 이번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외환보유고고 이게 대외채무예요. 결국 대외채무는 못 갚아서 그런 건데 외환보유고하고 대외채무가 거의 비슷한 수준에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외, 어, 이제 국가부도 날 가능성이 없어요. 또 한 가지는 대외채무는 당장 모두 다 갚는 게 아니거든요. 일 년 미만의 단기 채무와 일 년 초과되는 장기 채무가 있는데, 예, 단기 채무의 비중이 아마 이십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 국가부도가 이것만으로도 안 났는데, 또 한 가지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지금 대외 채무가 이게 한 사천팔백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앞에서 보셨던 게. 근데 우리가 대외 채권이 어느 정도 되면 여기 보시면 대외 채권 구천오백억 정도 돼요. 그래서 순대외 채권, 빚 다 갖고도 우리가 받아야 될 돈이 한 사천육백억 정도 되거든요. 이건 뭐예요? 예, 남는다는 얘기예요. 빚 갖고도. 그러니까 외환보유고 없어도 우리나라 부도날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우리나라 국가부도 없습니다. 하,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미 말씀드렸지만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게 두 가지의 논점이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일단 이만큼 올라온 건 차지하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겠느냐에 대한 논점인데, 이거 더 올라갈 때 걸리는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 얘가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뭔가 뒷받침이 되느냐, 주식에 대한 뒷받침이면 경제하고 이피에스일 거예요. 주장, 주, 주식의 이익. 또 한 가지는 유동성 측면에서 돈, 그 다음에 하나가 더가 광기. 예. 이익이든 뭐든 가치든 상관없다. 광기가 계속 얹혀서 올라가야 되겠죠. 그 논점이 있는데, 그 일단 경, 어, 경제 시스템을 놓고 보면 이미 봤지만 이제 한 일억 오천, 한 일억 육천 정도 되는 사람이 현재 경제활동 안에 들어와서 뭔가 움직이는 액션을 하고 있고, 그 중에 한 천육백만 명이 실업, 실업자예요. 그래서 그게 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십 점 이 나왔거든요, 이번에. 그런데 실제로 예전에 u6 얘기를 드렸죠. 이제 실질 그 자연 실업에 돼 있는 사람, 내가 일, 어, 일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자리를 제대로 못 찾고 헤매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퍼센트는 십육 점 오 정도 되기 때문에 이거 감안해 보면 거의 한 이천오백만 정도 됩니다, 사실. 그래서 사실 이천만 넘는 사람들이 에, 미국에서는 현재 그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이미 이건 저뿐만 아니라 뭐 연준 의장들이거나 아니면 경제학자들이거나 다 그 얘기는 공통적으로 말을 하죠. 뭐라고 하냐면 경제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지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것이 빠른 속도로 못 올라가는 이유가 이미 이제 코로나가 재확산되는 패턴들을 반복하고 있는 것도 있고, 야, 그, 어, 반복하고 있는 것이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죠. 그런데 이 요인 말고 또 한 가지 요인이 있는 게 이건데, 이거는 어디냐면 연준에서 나온, 뉴욕 연준에서 나온 데이터입니다. 뉴욕 연준 데이터인데 잘 보시면 이게 EBITDA거든요. EBITDA라는 건 뭐냐면 그냥 영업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기업이 물건 팔 때 판매 관리비 빼고 이제 자기가 이제 이익으로 영업이익 걷어들이는 이익이죠. 우리가 뉴스에 가끔 이 얘기 나옵니다. 백 원 팔면 얼마 남느냐, 그 얼마예요. 그런데 이, 이것 중에서 이제 요 최근 팬데믹 이후에 이익을 벌어들인 데가 두 군데인데 건설하고요. 그리고 보면 유틸리티 두 군데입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전부 다 그 큰 폭으로 이쪽 그 유, 어, 에너지 쪽에서는 발생했고, 그다음에 엔터테인먼트도 상당히 한 오십 퍼센트 감소했, 감소했죠. 그거 이외에 여기 보시면 리테일 쪽, 그다음에 운송, 그다음에 도매, 그러니까 배달, 뭐 딜리버리, 그다음에 이건 창고, 뭐 이런 쪽, 에, 이런 쪽도 상당히 많이 영향을, 영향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런 한계점도 있지만 이거는 뭐냐면 여기 보면 아이씨알이 일보다 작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아이씨알이 뭐냐면 연간 이 기업이 내야 될 이자, 그거를 EBITDA, 그러니까 그 벌어들이는 영업이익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근데 영업이익이 이자보다 높으면 얘가 일보다 높아요. 근데 이게 낮다는 얘기는 뭐냐면 벌어들이는 EBITDA, 영업이익이 이자보다 낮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돈 벌어서 이자도 못 낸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 이자를 못 내면 파산하겠죠. 여기 그 전체 비중이 전체 그 회사의 이십사 점 팔 퍼센트니까 미국의 백 개의 회사 중에 스물다섯 개의 회사는 번 돈으로 이자도 못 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충격적인, 그러니까 세게 영향을 받고 있는 데가 여기 몇 군데 있죠. 여기 보면 entertainment, hospital, food, 여기 보면 마이닝, 에너지, 밑에 보면 리테일, 이런 영역 이미 코로나에서 충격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파산이 안 일어나고 있느냐 <laughs> 얘기가 나왔는데, 파산이 일어나고 있죠. 이미 보여드렸으니까. 그러니까 뭐 계속 그 사월 이후에 파산에 대한 그 전년 대비 증가율은 이제 추세적으로 올라오고 있고, 이미 칠월 말 기준으로 놓고 보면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에 육박한 상태고, 근데 그것도 상, 상대적으로 덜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여기 잘 보시면 굉장히 한계에 몰려있는 애들이 많은데, 이 기업들이 일 차적으로는 내부에 현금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 현금 보유한 걸로 이자를 내게 됩니다. 그 이자를 냈는데 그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벌어들이는 거에 부족한 부분은 현금을 가지고 있던 현금을 쌓아서 내, 계속 이자를 주겠죠.
그 다음에 그 현금이 다 음, 떨어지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예, 외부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이미 보여드렸듯이 은행은 대출 기준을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한계 기업한테 은행이 대출해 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거 회피하려고 충당금을 잔뜩 쌓아놨는데 그럼 내가 위험한 기업한테 줘서 파산이 일어나면 거기에 충당금을 어, 더 쌓, 물론 충분히 쌓아놨기 때문에 더 쌓지 않아도 되겠지만 그 규모가 커지면 더 쌓아야 되겠죠. 이런 짓을 은행이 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계 기업한테 자금을 대출을 안 해주겠죠. 그러면 얘가 자금을 조, 은행에서 조달 못하면 이제 자본시장으로 와서 채권을 발행하거든요. 그럼 채권을 발행하는데 그 하이 일드 채권을 사줄 수 있는 사람들이 존재해야 되는데 이게 과연 언제까지 존재할 것이냐에 대한 논점이에요. 근데 만약에 경기가 연준 의장이나 이런 쪽에서 얘기, 연준 쪽에서 얘기하는 총재들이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혹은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고용이 굉장히 더뎌지고 고용 상승이 그 다음에 그 그게 경제가 살아나는데 속도를 계속 빠른 속도로 탄력을 받지 못하고 가면 이, 어, 이 투심이나 이런 것들이 악화되면서 자금 조달이 자본시장하고 금융시장 안에서, 그러니까 자본시장하고 은행 쪽에서 양쪽 다 말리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기업들이 파산할 거라는 겁니다. 지금 파산 안 하고 견디고 있는 한계 기업들이. 그래서 구월, 시월, 뭐 올 하반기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터질지 안 터질지는 상황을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에 놓고 보, 어, 전체적인 흐름을 놓고 보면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런 거에 대한 위험성은 계속 수면 위로 더 드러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투자 심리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어, 그러니까 투기, 투기 쪽으로 넷 포지션이거든요. 그 콜풋 주식시장에. 근데 일로 내려가면 풋 포지션이 커지는 거고 올라가면 콜 포지션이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면 아래로 내려가겠다라고 계속 풋을 던지는 거고 위로 올라가면 콜을 던지는 거거든요. 위로 올라가겠다고 베팅을 하는 건데 잘 보시면 밑으로 지난번에 빠졌을 때 얘를 견디고 주식시장이 안 밀렸어요. 그래서 이제 반등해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최근 반등세가 꺾이면서 다시 약간 늘어나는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투심이 약간 꺾이고 있다는 거죠. 너무 많이 올라와서. 두 번째는 이건 put call ratio인데 이거는 이 앞에 거하고 반대입니다. 얘는 위로 올라가면 풋이고요. 아래로 내려오면 콜이에요. 이거는 반대로 위로 올라가면 콜이고 아래로 오면 풋인, 풋인데, 근데 얘가 콜이 상대적으로 계속 세지고 있거든요. 근데 상대적으로 세지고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잘 보시면 세지는 정도가 있는데 이 정도가 거의 역사적 추세를 놓고 보면 한계점 끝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근데 그게 위로 반등을 하려고 하면 버티고 버티고 주식시장에서 계속 버티고 있긴 한데 이것도 계속 이렇게 두들기다 보면 윗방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투자 심리 쪽도 일단은 단기적으로 뭔가 호흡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다 차제하고, 하, 신용융자 잔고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미국은 바로바로 데이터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한 달 늦어서 우리나라 걸 보면 여기 이제 삼월 말에 육조 사천까지 빠졌다가 지금 십오조 사천까지 늘어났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삼월 말부터니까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오 개월 동안 구조가 늘어났답니다. 구조가. 신용융자 잔고가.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대규모로 계속 개미들한테 자금을 불려준 게 구조가 늘어났다는 뜻이고요. 그게 주식시장을 밀어 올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뭘 고민하느냐.
우리나라 차트에 비슷하니까 이걸 그냥 에스앤피 차트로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얘가 계속 더 치고 올라갈 것이냐에 대한 논점인데, 물론 치고 올라갈 수 있으면 당연히 그 가능성은 제로라고 볼 수 없거든요. 근데 얘가 올라가려면 유동성, 유동성 얘기를 하시잖아요. 유동성도 있어야 되지만 전 광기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광기가 있어야 되냐면 주식이 너무 비싸요. 그러면 이 비싼 주식을 더 사서 끌어올리면 더 비싸지겠죠. 그러면 그 비싼 가격에 내가 팔려면 그 비싼 가격에 걔를 사줘야 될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이거를 되팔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샀을 때. 그러면 그게 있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여기서 물건을 사서 거기서 팔 수 있다라고 여기서 생각하고 사는 사람처럼 마음이 움직이진 않아요. 그거는 여기서 보는 이것처럼 어느 정도 오르면 반드시 반대쪽의 심리들이 작동하게 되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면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베팅을 하는 것이 과연 올바르겠느냐, 누군가 조언한다 하더라도 과연 올바르겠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봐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어, 그 입장에서 놓고 보면 금값 얘기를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금값이 이천 달러가 깨지기 전에 이천 달러가 깨지기 전에 천구백 달러대에서 계속 올라갈 때는 삼천사백 달러까지 간다고 얘기하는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천 달러를 뚫고 확 빠른 속도로 올라가니까 사천 달러를 얘기한 사람이 생겼었어요. 근데 지금은 밑으로 갑자기 아래로 확 곤두박질 치죠? 일주일 만에. 그죠? 반등하고 있긴 한데, 자, 그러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사천 달러 갈 것처럼 생각이 되시나요, 혹시? 느낌에? 어, 여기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금값이 천구백 달러가 깨졌었네요, 장중에. 이건 처음 봤네요. <laughs> 아무튼, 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심리적으로 올라갈 때는 계속 윗방향만 쳐다보게 돼요. 그리고 그런 방향의 기사들이 눈에 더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얘가 어느 순간에 꺾일지는 몰라요. 결과적으로는 이 추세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근간이 과연 존재하는 거에 대한 판단에 의해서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셔야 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광기가 더 있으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추가적으로 시장 팽창을 계속 받을 수 있도록 이게 늘어나게 주는 거 하나, 광기 하나. 광기는 왜? 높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되니까 광기. 그걸 사줘야 되니까 유동성. 그리고 부동산에 자금이 많다는데 부동산 자금이 주식 자금으로 안 들어옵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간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받쳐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논점에서는 어, 여러 경제학자나 연준에서 그 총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경제가 회복되는 게 빠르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그 이유가 그 코로나의 확산세, 그 전파력인데 그 부분을 백신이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일단 내년 초까지는, 내년 초까지는 그게 만들어지기 어렵다는 점. 그리고 이제 기업 파산이 하반기로 갈수록 강해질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으로 놓고, 이런 점을 종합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서 윗방향으로 계속 빠른 속도로 튈 거라는 예상을 하는 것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거하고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거고 여기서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건 다른 거거든요. 위로 가면 갈수록 더 추세를 위로 뻗을 것이라고 예측하는 건 결과적으로 이 근본적인 근간, 경제가 계속 받쳐서 올라갈 것이냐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이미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경제가 이렇게 옆으로 가거나 굉장히 느린 속도로 올라갈 거라고 예측하는 상황에서 주식만 이렇게 혼자 널뛰기 장사를 한다는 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가능성이 높은 건 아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